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제목으로 로마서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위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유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바울이 로마 교회에 로마서를 보낸 이유는 갈기갈기 찢어지다시피 한 로마 교회가 온전한 복음을 통해 서로 용납하며 하나가 되길 고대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들로 구성된 혼합 공동체였고 유대인들의 선민 사상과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한 서로 다른 신학적 견해로 인해 결국 화합할 수 없는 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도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할례를 받은 민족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이방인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민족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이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도 이방인들과는 다르게 의롭게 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말씀을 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호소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이런 선민 사상을 가진 유대인들에게 바울은 선지자들의 비유를 다시 한번 들려줍니다. 너희는 단지 진흙덩어리였을 뿐이며 너희가 어떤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니면 특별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쓰시기로 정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방인들도 유대인들과 전혀 다름없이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전혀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모두 같습니다. 혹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자신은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과 다른 특별한 존재라 생각했던 것처럼 자신이 맡은 직분으로 인해 혹은 특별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한 아버지 앞에 모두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아끼며 서로 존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한몸 된 교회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